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말은 자신을 표현하고 의사소통을 하는데 꼭 필요한 수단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말 실수 때문에 난처하고 체면이 깎인 적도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조심하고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. 중국 당나라 때나 조선시대 때도 선비의 기준이 신언서판이었습니다. 인물을 평가하고 관리를 뽑는데 풍채와 용모 다음으로 그 사람의 말, 즉 언변을 살폈습니다. 하지만 사람의 입이란 너무 쉽게 열려서 순식간에 가오를 범하고 맙니다. 입에서 나온 말이 칼이 되어 내 몸을 찌르고 도끼가 되어 내 몸을 내리치고 불길이 되어 결국 내 몸을 태운다는 말이 있습니다. 사람은 물론 온전하지 않습니다. 성서에서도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어 사람을 죽이는 악이요 독이라고 경고합니다. 우리는 윤석열 정권 초기에 해괴한 바이든 밀리면 논쟁에 휘말렸습니다. 무책임한 언론 때문에 온 국민이 피곤했습니다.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얼마 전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을 미테랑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실수를 자초했습니다. 미테랑 대통령은 프랑스 사회당 출신으로 이미 삼십 년 전에 죽은 대통령 아닙니까? 대중 앞에서는 정치인은 일반 사람보다 훨씬 신중해야 합니다. 입을 닫고 살 수는 없습니다. 특히 선거를 앞둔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치인은 수시로 말을 조심하고 생각을 가다듬어야 하는 것입니다. 이 찍은 아니겠지요? 라고 말하는 이재명 대표를 보면서 입이 너무 가볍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곧바로 실수였다고 사과를 했지만 말은 이미 퍼져서 국민의 귀를 어지럽히고 말았습니다. 이재명 대표를 신뢰하고 큰 지도자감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그에게 실망했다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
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저는 많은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도자는 세상이 만든다는 말처럼 한동훈 위원장은 자신의 의지와 다르게 정치판에 떠밀려 왔습니다. 다시 말해 국민의힘의 구원 투수로 들어온 것입니다. 그런데 요즘 한 위원장이 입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횟수가 많아졌습니다. 정치인이 공격을 말하고 정책을 말하는 것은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말의 화살이 상대방을 공격하고자 할 때 그 말의 화살이 자신을 찌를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뱉은 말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잘못 뱉은 말은 귀에서는 멀어진 것 같아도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게 마련 아닙니까? 한동훈 위원장은 지금보다 더 신중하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. 신중한 태도는 정치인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필요한 커뮤니케이션의 자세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언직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